오늘 본문 말씀 에스겔서 37장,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37장 1절에서 10절 말씀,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다 말씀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에스겔서 37장 1절에서 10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19절의 말씀 조금 길 수 있지만 화면 보시고 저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주님, 이 시대에 마른 뼈와 같이 죽음의 길로 가고 있고 이미 죽음의 자리에 들어선 우리의 이 땅의 다음 세대들을 향하여 우리가 주님의 명령대로 대언할 수 있는 선지자적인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안에서의 예언 사역이 활발히 진행될 뿐만 아니라 교회 바깥의 세상에 있는 마른 뼈와 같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생기를 대언하는 선지자들과 같은 성도님들이 이 교회를 통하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먼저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는 듣는 귀를 열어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렇게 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리에 앉으셔도 좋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나눌 설교의 제목은 다음 세대에 이 심히 마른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다음 세대에 이 심히 마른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좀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 이태원 사건 이후에 저희가 전하고 있었던 모든 이 시리즈 말씀을 내려놓고 우리가 정말 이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다음 세대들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좀 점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하여 지금 여러분들과 다음 세대에 관한 말씀들 또 기도 함께하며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본문 우리가 에스겔 선지사를 읽을 때, 성경 통독할 때 에스겔 이런 선지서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막 환상도 많고 상징도 많고 그래서 막 어렵게 읽다가 에스겔서 37장 47장만 오면 너무 반갑죠. 너무 잘 아는 말씀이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말씀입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고 있는 마른 뼈는 우리 이제 본문 다음 구절인 11절에 보면 하나님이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이 마른 뼈다라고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실은 이 마른 뼈는 이스라엘 족속들을 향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성경 본문입니다. 그러나 또한 이 말씀이 이스라엘의 민족들에게만 주어주신 말씀이 아니라 정말 이 마지막 때에 우리 이 어느 세계 열방 가운데 있는 마른 뼈와 같이 생기가 없이 심히 마른 뼈, 정말 바짝 마른 뼈와 같이 죽어있는 듯한 우리의 세대, 특별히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라 믿고 이 말씀을 좀 여러분들에게 선포하기 원합니다. 지난주 우리가 마가복음 9장을 통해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정말 어둠의 영향력 아래 자신들이 자신의 몸을 물에 던지는지 불에 던지는지도 전혀 인식하지 못한 채 죽음의 길로 나아가고 있는 우리 다음 세대들을 우리가 보며 이 말씀을 좀 전하고 싶습니다. 에스겔서 오늘 본문의 37장 2절에 보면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정말 숫자는 많은 것 같고 정말 몰려다니는 듯한 우리의 다음 세대들, 이태원 사건 속에서도 그 많은 다음 세대들은 다 교회에 없고 왜 그렇게 그 길거리에 많이 있는지 정말 타닥타닥타닥 붙어갖고 걸어다니고 있었던 그 다음 세대들을 보았는데 심히 많으나 그들은 정말 아주 말라있는 죽어있는 뼈와 같더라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그 이태원 사건에 있었던 사진들을 뉴스에서 보셨지만 그 이태원 메인 거리, 그 한남동 메인 거리에 정말 그 보자기를 다 뒤집어 쓰고 시체로서 누워 있었던 그 수많은 다음 세대들을 보면서 제가 그때 마음에 떠올랐던 말씀이 이 말씀이었어요. 하나님이 저에게 저 마른 뼈와 같이 생기 없이 누워있는, 문자 그대로 시체로 누워있는 저 다음 세대, 이 한국의 다음 세대들이 다시 살 수 있다라고 너는 믿느냐? 라고 하나님께 저에게 도전하시는 그러한 말씀을 그 사진을 보면서 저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상황 가운데에 정말 다시 한번 세월호 사건처럼 정말 교회들이 깨어나지 못하고 다음 세대들이 죽어가고 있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우리가 캐치하지 못한 채 그냥 흘려보내는 그러한 시즌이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하여 정말 이 땅의 다음 세대들을 품고 기도하고 그들을 살리는 교회로서 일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 이때 우리가 어떠한 반응으로 나아가야 하는가, 주님 앞에 이 본문을 가지고 좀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이 시대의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이 회복돼야 된다. 하나님의 임재가 회복돼야 된다. 우리가 이 사건 이후에 나누고 있었던 시리즈의 말씀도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회복되어야 된다라는 성전 회복의 말씀을 여러분들과 나눴어요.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주의 능력과 주의 능력의 임재의 목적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능력을 왜 구하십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의 임재를 왜 구하세요? 내 삶의 위로가 되고 내 삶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구하십니까? 아니면 그 능력과 하나님의 임재의 성경적인 목적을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내게 임재하시니. 할렐루야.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성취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근데 여호와께서 권능과 임재와 그의 영으로 내게 오셨는데 거기에 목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이후에 어떤 일을 하십니까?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주님의 권능과 주님의 임재와 성령의 임재의 목적은 무엇이냐? 세상 가운데 우리를 보내시는 겁니다. 마른 뼈가 가득한 골짜기 가운데 우리를 두시는 거예요. 이리 떼와 같은 이리들 사이에 양으로서 우리를 보내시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권능을 받아야 하는, 이게 하나님의 임재를 받아야 하는 목적이에요. 할렐루야. 우리가 주의 권능과 그의 임재와 성령을 구하는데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아셔야 돼요. 지금까지 물론 그것이 하나님의 시대적인 흐름이었고 하나님의 은혜였지만 너무나 우리의 모든 사역이, 이 은사 사역이, 우리의 능력이 교회 내에서 머물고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저는 그것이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 이건 하나님은 시즌과 때에 따라 일하시기 때문에 지난 시즌에는 교회 안에서 그걸 먼저 회복하셨어야 됐어요. 아, 이 시대에도 주님이 치유하시는구나. 아, 이 시대에도 하나님이 예언 사역을 하시는구나. 아, 이 시대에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그것들을 교회 안에서 먼저 깨달아 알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깨우신 거예요. 그러나 거기서 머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들판이 휘어졌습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이제 에크발로 들판 가운데 파송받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심히 마른 뼈가 많은 골짜기 한가운데로 주님의 권능과 주님의 임재로 충만하여 그곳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치유도, 축사도, 예언도, 오중직임도 이 교회 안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제가 말씀드렸죠. 오중직임은 기독교 MBTI 테스트가 아니에요. 나 사도야, 나 선지자야, 나 뭐야, 나 뭐야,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세상 안으로 나아가 사도적인 제자로 살아내고, 세상 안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적인 제자로 살아가고, 세상 안으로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세상 안으로 나아가 깨진 마음을 목자로서 덮어주는 그러한 자들로 일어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적인 교회는 교회 안에서 은사가 살아나는 게 사도적인 교회가 아니에요. 사도적인 교회는 교회 안에서 은사가 살아나서 사도라는 단어 그 뜻 그대로 세상으로 파송받아 나가셔야 합니다. 마른 뼈가 있는 골짜기로 가셔야 합니다. 어두움이 있는 곳에 빛으로 나가셔야 됩니다. 썩어가고 있는 세상의 소금으로 나아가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이리 때 가운데 양으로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주의 능력의 임재의 목적을 온전히 깨달아 파송받는 여러분들 되시길, 죽어가는 다음 세대들에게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무엇을 보느냐 라는 질문을 받으셔야 돼요. 너는 무엇을 보느냐? 주님이 3절에서 물어보십니다. 인자야, 너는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이 뼈들이 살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느냐? 너는 무엇을 보느냐? 그 골짜기에서 심이 많고 마른 뼈들을 보느냐? 아니면 나의 군대를 보느냐? 이들이 살아날 것을 보느냐? 너의 믿음의 눈이 열려 있느냐? 라고 하나님은 질문하신다는 거예요. 교회를 향해 질문하고 계신다. 저를 향한 질문이었어요. 그 뉴스 사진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정확하게 질문하셨던 게 뭐냐면, 이 시체와 같은 다음 세대들이, 귀신 분장을 하고 죽어가는 다음 세대들이, 음란과 타락의 문화 가운데서 이미 죽어가고 있는 이 다음 세대들이 너는 살아날 걸 믿느냐 나한테 물어보신다. 다음 세대, 다음 세대, 다음 세대 설교 가운데 외치고는 있는데 너 정말 믿느냐라고 저에게 질문하시는 거예요. 그때 제가 선뜻 대답할 수가 없었어요. 교회 안에서 청년들의 부흥은 받고, 교회 안에서 막 뭐 유스부가 일어나는 것도 받고 봤지만, 내가 정말 세상의 아이들이 일어날 걸 믿고 있는가? 정말 세상 속에 있는 아이들이 부흥 가운데 살아날 걸 내가 믿고 있는가? 저도 질문한 거예요. 저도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간 거예요. 근데 항상 하나님은 믿음의 눈으로 보느냐는 질문을 저희에게 항상 해요. 너는 지금 인간의 눈으로 보고 있느냐? 이 땅의 문화의 관점으로 보고 있느냐? 이 땅의 관점으로 넌 보고 있느냐? 아니면 나의 눈으로 보고 있느냐? 이 질문은 에스겔에만 하신 것이 아니라 여러 군데에서 하십니다. 제자들에게도 물어보시죠. 세상은 나를 엘리야라고 하고, 세상은 나를 선지자라고 하고, 세상은 나를 랍비라고 선생이라 하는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에게서 뭘 보느냐? 너희도 똑같이 그냥 선지자를 보느냐? 너희도 똑같이 그냥 부흥사를 보느냐? 아니면 너는 내 안에서 뭘 보느냐? 너는 믿음의 눈으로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 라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질문하시는 거예요. 지난주 마가복음 9장에서도 예수님께서 아버지에게 질문하셨잖아요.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에게 어느 때부터 이 아들이 이랬느냐? 이 질문은 예수님이 몇 살 때부터 몇 개월 동안 이렇게 아팠으면 이 대답을 듣고 싶어서 질문하신 게 아니었잖아요. 뒤에 보면 알죠. 어느 때부터 이랬느냐라고 했을 때 아버지가 어렸을 때부터 이랬습니다. 할 수 있거든 좀 무엇이든지 해주십시오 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도다. 너가 지금 믿음으로 너의 아들을 바라보고 있느냐 질문하시는 거예요.
너는 그냥 귀신 들려서 죽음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는 아들을 보느냐, 아니면 이 아들이 자유케 되어 하나님께 쓰임받는 세대로 일어날 것을 너의 믿음으로 볼 수 있느냐, 아비인 네가 볼 수 있느냐라고 아버지에게 질문하신 거예요. 에스겔에도 똑같이 질문하시는 겁니다. 이 뼈들이 살겠느냐? 이 뼈들이 살겠느냐? 정말 소망 없어 보이고, 과연 그래 교회에는 애들이 좀 올 수 있겠지, 근데 교회 밖에 있는 애들이 진짜 살 수 있을까? 정말 저 술과 음란과 마약과 이 모든 문화와 엔터테인먼트 미디어 이런 것에 완전히 장악되어 버린 것 같은, 정말 갈 때까지 가버린 것 같은 저 세대가 진짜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날 수 있을까? 하나님은 물어보시는 거예요. 교회인 너희들이 보느냐? 그게 보이니? 나는 저들을 군대로 보고 있는데 너네는 그것이 보이니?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할로윈 사태를 보면서 다음 세대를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분석하고 변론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 다음 세대들이 이 지경이 됐는가? 왜 다음 세대들을 우리가 잃어버리고 있는가? 교회의 잘못은 무엇인가? 이게 누구 잘못인가? 목사 잘못이냐? 뭐 선교단체 문제냐? 뭐 그래 다음 세대 사역하는 목사들이 음란으로 무너져서 이렇게 된 거. 분석하고 변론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것으로는 다음 세대들이 살아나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뼈가 말랐냐? 어쩌다 이 지경이 됐느냐? 얘네는 왜 골짜기에 몰려 있느냐? 어쩌다가 마른 뼈가 이 지경 될 때까지 교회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느냐? 이런 분석, 이런 변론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눈으로 그 골짜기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돼요. 다음 주에 우리가 이 다음 세대 메시지 한 주 더 전하고 정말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는 데이비 킴 선교사님과 함께 또 27일에 예배하겠지만, 다음 주에 제가 전할 말씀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여러분, 이가봇이라는 이름 아십니까? 이가봇이라는 이름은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라는 자신의 아들에게 그 이름을 지어줘요. 근데 그 이가봇이라는 아들이 태어날 때의 배경이 뭐냐면요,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으로 살았어야 되는 엘리의 아비 세대의 눈이 흐릿해집니다. 아비 세대의 몸이 비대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지 못하는 아비 세대가 일어납니다. 그 아비 세대 뒤에 나타나는 홉니와 비느하스라고 했었던 제사장의 두 아들은 바로 제사장으로서의 본분을 잃어버리고 음란과 타락과 하나님의 물건들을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는 영적인 타락 가운데 빠져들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 이가봇, 이 세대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을 떠난 것을 막아서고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는 것은 두 가지라는 거예요. 첫 번째, 교회, 이 엘리 제사장으로 대표되는 하나님의 교회에 눈이 먼저 열려야 돼요. 지금 교회의 눈이 흐릿해 있다는 거예요. 홉니와 비느하스를 꾸짖을 일이 아닙니다. 홉니와 비느하스, 너네 왜 음란하게 살아? 니네 왜 타락하게 살아? 왜 세상같이 살아라고 말한다고 꾸짖는다고 될 일이 아니에요. 첫 번째 이루어져야 되는 일은 무엇이냐? 눈이 열려야 돼요.
엘리 제사장이 무너지니까 하나님께서 그 눈을 가진 자를 일으키죠. 누구를 일으킵니까? 사무엘을 일으키는 거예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였고 하나님의 것을 보는 눈이 있는 자였던 거예요. 교회 안에서 선지자들이 회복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세대들을 보면서 마른 뼈를 보면서 마른 뼈를 보는 것이 아니라 저들은 하나님의 군대라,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생기야 불어와라 라고 대언할 수 있는 선지자의 눈을 가진 하나님의 것을 믿음으로 볼 수 있는 그 눈들이 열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선지자들의 교회, 선지자의 영성을 가진 교회의 대답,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는 대답이 회복되는 교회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너 이 뼈를 보면서 이들이 군대로 일어날 것을 너는 보느냐? 라는 그 질문 가운데 에스겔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뭐라고 합니까? 3절에 말하죠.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해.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 대답은 난 모르겠고 당신이 알아서 하십시오 라는 대답이 아니에요. 주께서 아십니다라는 거, 아우 난 모르고 뭐 당신이 아시잖아요. 내가 뭘 알겠어요. 저는 그냥 이런 남종입니다. 아주 작은 종, 이런 대답이 아니에요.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는 대답은 우리가 이 마른 뼈를 보고 인간이 분석해내고 인간이 이 땅의 관점을 가지고 아무리 이 뼈를 바라본들 한들 이 뼈를 향한 소망이 없음을 난 알고 있습니다. 이 마른 뼈의 통치자는, 이 마른 뼈의 주관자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이 마른 뼈를 향한 해답은 오직 주님에게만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선지자의 고백인 거예요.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께서 이 마른 뼈의 데스티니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이 뼈를 어떻게 살게 하실지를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으로 이 뼈는 다시 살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선지자의 고백인 거예요. 이 마른 뼈를 향한 계획은 오직 주님께 있으며 이 마른 뼈와 같은 다음 세대들의 해답과 계획과 뜻과 데스티니와 목적은 오직 여호와께 있습니다. 주님의 계획에 선지자인 나를 정렬시킵니다. 주님의 믿음이 나의 믿음입니다. 나의 눈으로 이 마른 뼈들을 보지 않을 것을 선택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이 시대의 다음 세대들을 보겠습니다. 주께서 아시나이다. 나는 이 고백이 이 교회 안에서 회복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께서 아시나이다라는 고백을 드리는 선지자의 영성을 가진 교회에 이 다음 세대를 향한 마지막 반응은 무엇이냐? 대언하는 것입니다. 대언하는 교회로 일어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말씀 7절과 10절에 보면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10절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른 뼈를 살게 해서 살이 붙게 하고, 이 본문에서 같이 뼈와 뼈가 연결되고 달그락달그락하면서 뼈가 연결되고 힘줄이 붙고 살이 붙고, 하지만 생기는 없었는데 생기가 들어와서 생기가 들어가고, 그래서 결국 여호와의 군대로 일어서게 하는 그 능력, 그 음성은 이 세상 가운데 없습니다. 이 땅에서의 어떤 음성도 이 마른 뼈를 여호와의 군대로 또 생명 없는 뼈들에게 생기를 불어오게 할 수 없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가장 안타까운 것은 세월호 때와 마찬가지로 여당이든 야당이든 상관없어요. 모든 정치인들은 이 상황을 지금 정치적인 목적으로 끌어간다는 거예요. 자신들의 이득을 위해서 야당은 야당대로, 여당은 여당대로, 정부는 정부대로, 여기는 여기대로 자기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딴 사람들에게 책임을 전가하기 위해서, 정치적인 이득을 위해서 이 다음 세대들의 목숨을 자기들의 이득을 위해서 사용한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어떤 뉴스의 음성도 어떤 미디어의 음성도 이 다음 세대들을 살게 할 음성이 없습니다. 그 음성을 교회가 똑같이 앵무새와 같이 대언한다라면요, 오히려 더 많은 죽음을 불러일으킬 뿐이지 죽은 자들을 살게 할 수 없습니다. 누구 잘못이냐? 왜 이렇게 됐냐? 네 잘못이다. 네가 책임져라. 쟤가 책임져라. 쟤가 사퇴해라. 너는 이렇게 했다. 쟤는 저렇게 했다. 이런 음성은 이 마른 뼈들을 절대 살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 목소리에는 죽은 영혼들을 향한, 마른 뼈를 향한 어떤 긍휼이나 사랑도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교회에서도 지금 이 땅의 말과 세상의 말과 바리새인들과 변론하는 말, 마가복음 9장 지난주에 말씀 나왔던 것처럼 정치인들과 또 종교인들과 다른 교회들과 변론하는 말을 선포하고 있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그게 문제예요. 지금 대언하는 목소리가 없다라는 거예요. 할로윈을 종교적인 문제로 이끌어가지 마라. 할로윈에 분장하는 것 자체가 죄가 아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지 않나. 그리고 또 뭐라고 합니까? 아니면 완전한 정죄의 목소리. 그러니까 거길 왜 가냐? 그러니까 죽었지. 니네 잘못이지. 다음 세대가 문제지. 이런 말들. 심지어 저는 어떤 말씀을 들었냐면 어떤 교회에 권사님들, 집사님들은 자기의 자식들이나 아니면 심지어 자기랑 연결된 조카들 누군가가 거기 가서 실제 사망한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교회에서 그 말을 못해요. 왜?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네 딸이 거길 왜 갔어? 교회 다니는 조카가 그 할로윈 거기를 왜 갔어? 라고 교회 안에서 정죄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례식도 초대를 못하는 거예요. 정죄의 손가락, 비난의 손가락이 있으니까 너무너무 슬퍼하면서 너무너무 무서워하면서 오히려 교회를 떠나고 실족하고 하는 일들이 지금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마른 뼈들이 달그락달그락 하면서 붙지 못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대언하는 교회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땅의 목소리를 똑같이 마이크를 잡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건 어떤 교회, 어떤 목사님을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다음 세대를 향해서 어떤 말을 던지고 계십니까?
아니, 다음 세대, 세상의 다음 세대를 향하여서 말은 하고 계십니까? 이게 저의 씨름이었어요. 주님 앞에서. 주님, 내가 다음 세대, 다음 세대 젊었을 때부터 청년의 때부터 계속 외쳐왔지만 내가 지금까지 외친 다음 세대의 메시지는 교회 안에 있는 아이들에게만 외쳤습니다. 이미 교회 다니고 있는 아이들에게 이걸 외쳤는데 제가 과연 마른 뼈와 같은 아이들에게 생기를 대언했습니까? 내가 그들을 향해서 생명을 선포했습니까? 제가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습니까? 제가 주님 앞에서 그 뉴스 사진을 보며 씨름한 게 그거였어요. 주님, 내가 지금 세상 안에서 대언하고 있습니까? 저는 90년대, 2000년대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서 예언의 사역들을 다시 이 시대에도 예언이 있다라는 걸 회복하신 것을 정말 주님께 감사드려요. 너무 감사해요. 저의 스스로의 삶에서 보더라도 때에 맞는 하나님의 예언적인 감동, 또 목사님들을 통해서 예언기도 받고 그것들로 나의 삶의 방향성이 결정되고 주님이 저를 이끌어주고 정말 큰 은혜를 누린 사람이에요. 그러나 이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언의 사역들을, 예언적인 이 은사들을 다음 차원으로 가지고 가실 것입니다. 다음 시대의 예언은 어디서 터져야 되느냐? 세상 안에서 터져야 돼요. 대언하는 음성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마른 뼈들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수 있어야 되고, 이 세상의 미디어와 엔터테인먼트에 휩싸여 있는 아이들에게 대언해야 되고, 귀신 들려서 불에 물에 몸을 던지고 있는 귀신 들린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믿음의 말씀을 선포해 줄 수 있는 예언자들, 선지자들, 그들이 일어나시기를, 또 여러분들이 그렇게 일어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걱정, 근심, 이전의 방법론, 어떤 말도 능력이 없어요. 집회 데려가면 돼, 이렇게 하면 돼, 저렇게 하면 돼, 이전에 했던 대로 해보면 돼, 이런 말들은 어느 말도 능력이 없습니다. 오직 이 시대에 다음 세대를 향해 하나님이 하시는 음성을, 말씀을 전달하고 선포할 수 있는 자들로 일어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명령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돼요. 그의 명령에 따라, 그의 명령대로 마른 뼈들에게 대언하고 생기가 없는 자들에게 생기를 대언하는. 그래서 아비의 눈이 먼저 띄어져야 합니다. 엘리 제사장들의 저주의 길을 걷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할 수 없는 영적인 비대함 가운데에 눌러 앉아버리고 눈이 흐릿하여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는 세대가 아닌, 나의 자녀, 더 나아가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 더 나아가 이 도시와 이 세대의 다음 세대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과 명령을 듣는 교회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선지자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나 선지자야, 나 예언하는 자야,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거 말고 그리고 교회 안에서 예언, 선지자역 사역을 해서 또 많은 폐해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거 말고 세상 안에서 선지자라는 타이틀, 예언 사역자라는 타이틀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도 돼요. 나 선지자야 이런 거 없어도 돼요. 그러나 세상으로 나아가 나의 직장 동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나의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전달해 줄 수 있고 나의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주님의 너를 향한 주님의 뜻은 이거야 라고 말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선지자의 영성을 가진 여러분들로 일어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결론 짓기 원합니다. 에스겔서 우리가 37장을 봤는데 에스겔이 처음 하나님께 선지자로 부르심 받는 말씀이 에스겔서 2장에 나와요. 거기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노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에 선지자가 있음을 알지니라. 여기서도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세상으로 파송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결국 마른 뼈를 향해 나아가는 또 다른 모습 아니겠습니까? 마른 뼈라는 건 결국 뭐겠어요? 패역한 족속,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는 족속, 하나님 앞에서 얼굴이 뻣뻣한 족속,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는 자들, 그들이 결국 마른 뼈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그들을 향해 선지자를 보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나의 말을 그들에게 대언하라. 그리고 나를 믿지 아니하고 죽어가고 있는 다음 세대들에게, 뻔뻔하고 나에게 범죄하고 죽음의 길로 가고 있는 이 세대들에게 아직도 선지자가 있다라는 걸 알려줘라 라고 말하고 계세요. 여러분, 이제는 다음 세대들에게 그들을 정죄하고 그들에게 전혀 사랑이 없고 긍휼이 없이 자기의 이득만을 위해서 말하는 그러한 자들, 그러한 음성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너희를 사랑하고 정말 너희를 향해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고 정말 너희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는 그러한 선지자가 아직도 이 세상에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려주셔야 돼요. 오늘 우리가 부른 찬양과 같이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얘들아. 하나님이 너희들을 내치지 않으실 거야. 하나님이 너희들을 저주하지 않으실 거야. 하나님이 너희들 꾸짖지 않으실 거야. 하나님이 너희들을 받아주실 거야. 여호와께로 우리 같이 돌아가자 라고 말할 수 있는 다음 세대들 한가운데 있는 선지자들이 아직 살아있음을 알게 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의 음성을 더 이상 퍼다 나르지 마십시오. 정치인들의 말, 미디어의 말, 뉴스의 말, 심지어는 종교적인 말, 이런 것들 다음 세대들에게 전달하지 마세요. 오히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대언하시고 하나님의 명령을 나의 자녀들에게 또 다음 세대들에게 대언하는, 하은아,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라. 아멘. 예나야, 친구들에게 하나님에게 돌아가자라고 선지자로 일어날지어다. 그게 우리의 부르심입니다. 선지자로서의 부르심은 교회 안에서 누가 예언 더 잘하네, 나 이거 맞췄네 저거 맞췄네, 이게 예언자가 아니에요.
우리의 예언은 세상 안에서 울려 퍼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게 대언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